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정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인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정관과 비견운에 해당하여 동료 직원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됩니다. 월주 정관은 타인의 존경을 받고 지위가 향상되고 빠른 출세를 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정의감을 느끼는 운입니다. 직장에서 애정을, 주, 애정을 주는 남자가 있을 수 있고 정관운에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 도움으로 발전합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학생은 성적이, 성적이 향상됩니다. 정관 겁살운에 큰 벼슬을 하거나 병권을 잡는 장성이 될 수 있고 편인 겁살운에 학술계나 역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외가덕을 볼 수 있는 운입니다. 겁살운의 몰입도가 강하므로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정관과 편인운에 정부나 기관에서 인가나 허가의 시행령이 변경되어 실패하거나 경제적 손실을 겪을 수 있고 공공 업무가 누락이나 지연되어 실패할 수 있고 시누이의 실직이나 도박이나 유흥으로 가정이 불안하고 시누이의 질병으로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월주 정관은 직업이 자주 바뀌고 남을 돕다가 실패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정관과 비견운에 해당하여 공직시험의 경쟁이 심하고 승진이나 명예직에서 경쟁이 심한 운입니다. 형제와 불화할 수 있고 소원해질 수 있습니다. 역을적 기질로 내조가 무능한 운입니다. 정관과 편관운에 해당하여 관살 혼잡으로 좌천을 당하거나 실직하고 시험에 불합격하고 부채가 늘어나고 부도나 재난으로 사업이 부진할 수 있고 과중한 세금으로 고생할 수 있고 소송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고 고혈압이나 정신쇠약이나 공포증으로 고생할 수 있고 편관이 태과하면 독립심이 약하고 타인에게 의지하려고 함으로 사업은 실패수가 있고 가족사업이 적합한 운입니다. 관살 혼잡은 피해망상과 정신질환으로 극단적 사고를 치고 건강이 부실하며 일복이 많아 굳은 일은 도맡아 하고 칭찬보다 누명이나 배신으로 관재의 구설이나 송사를 당하고 납치나 구금을 당할 수 있습니다. 시누이와 남편이 자신을 왕따시킬 수 있습니다. 남편이 첩과 노라나 질병이 생기고 심신으로 고통을 받고 혼인 시 선택의 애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임금을 못 받고 결혼 후 직장의 변동이나 승진의 좌절로 조기 퇴직을 하거나 사고의 연속으로 재물이 들어와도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허송세월을 보내거나 종교에 귀의할 수 있습니다.
정관운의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고 관재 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습니다. 상관을 보면 혈관계통의 질병이 발생하고 직장을 잃거나 관재 구설로 불명예를 당할 수 있습니다. 시누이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편인 겁살운에 도형표절 위조와 연루될 수 있고 비견 겁살운에 남자에게 돈을 빼앗기고 육친이나 친우와 단절하여 고독할 수 있습니다. 편관 겁살운에 불시의 재앙을 겪거나 중봉하면 형벌을 겪거나 요사할 수 있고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고 남자에게 돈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겁살운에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이라 부동산이 강제 철거나 자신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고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을 수 있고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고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하거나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인사가 형살임으로 부모와 이별할 수 있고 소아마비가 발생할 수 있고 상부할 수 있고 관재 구설이나 부부 불화할 수 있으며 낙태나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세력 갈등으로 인한 시비나 은인에 대한 배신을 하거나 망언을 하거나 고룡무정할 수 있고 송사를 겪거나 형벌을 겪을 수 있고 소장, 편도선, 독극물 중독, 독극물 중독, 차사고나 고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하는 운입니다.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